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구백팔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조선팔도, 조선팔도에 관련된 한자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궁금하게 생각했던 게, 우리 선조들은 한반도를 어떻게 불렀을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한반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반도에 대해서는 우리 한자이야기 스물두 번째 시간에 한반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한 게 있습니다. 한번 꼭 한번 찾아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면 우선에 어, 팔도, 그렇죠. 특히 조선 팔도라고 많이 불렀을 것이다. 한반도란 말은 이제 구한말에 근세에 들어와서 어, 생긴 말이기 때문에 그전에는 한반도 이런 말이 없었습니다. 조선반도 없었습니다. 반도라는 말 자체가 없었습니다. 반이 섬이다라는 그런 뜻인데, 그러면 이제 주로 팔도, 조선 팔도라고 불렀다. 또는 해동조선이다. 그렇죠? 어, 홍길동전에 나오는 막 그런 해는 이제 발해만이다. 발해만의 동쪽이다. 네. 그리고 동국이다, 막 청구다, 막 여러 가지 있었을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 저희 관심은 이제 어, 오늘은 팔도, 조선 팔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선 왕조실록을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조선 팔도라고 한자로 어, 입력을 하니까 열한 번이 나옵니다. 열 번은 선조 때 열 번 나오고 인조 때 한 번 나옵니다. 선조 때는 임진왜란, 인조 때 병자호란, 네, 그때죠. 어쨌든 그렇고 그냥 단순히 팔도를 넣었습니다. 팔도를 넣으니까 이천 번이 넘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 이천 번 안에는 조선 팔도와 상관없는 팔도라는 것이 분명히 어, 좀 있겠지만 대부분은 어, 조선을 가리키는 말로 쓰였다. 막 그런 의미에서 대부분 팔도라고 불렀지 않겠느냐. 어, 우리 조선시대 선조들은 그렇게 불렀을 것이다. 예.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이제 팔도라고, 뭐, 어, 조선 팔도라는 팔도 사나이라든지 뭐 팔도 뭐 이런 많이 씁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전체 행정구역을 간단하게 이제 어, 변천해 보면, 뭐, 물론 뭐 국사 시간은 아닙니다만 상식선이다. 통일신라 때는 구주 오소경이다. 그렇죠? 도라는 말이 없습니다. 고려 때는 이제 팔목이라고도 하다 하가 이제 십 도 십이 주가 나오고 또 오 도 양계 막 이렇게 나오죠. 이때는 이제 도자가 들어갑니다. 어, 여기에서 길 도자가 되겠습니다. 이제 조선시대 들어와서는 처음부터 초기부터 팔도로 나누었다. 그러다가 한 오백 년을 팔도로 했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구십오 년이면 어, 갑오경장 그 다음 해죠. 이십삼 부로 나누었다. 도가 살, 잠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일 년 만에 다시 도를 부활하면서 어, 십삼 도다. 예. 그렇게 이제 하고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는 지금 현재는 이제 막 특별시다, 광역시다, 막 이렇게 합쳐서 또 나머지 이제 팔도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물론 이북에도 또 나름대로 어 옛날에 도의 이름을 또 자기는 나름대로 고치기도 하고 나누기도 했습니다만, 자, 이렇게 이제 변천이 되어 왔다.
자, 그래서 제가 표로 보니 이제 여덟 개 도다. 현재 우리가 어, 물론 남도 북도 나누기 전에 조선 팔도라고 할 때는 여덟 개다. 강원도, 그렇죠? 어, 경상, 경기도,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평안도, 함경도, 황해도. 물론 우리가 이것은 이름의 유래는 잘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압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어, 각 고을, 어, 지역의 이름이 왜 그렇게 생겼느냐 하는 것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막 그냥 어, 부담 없이 들어주시면 아, 이런, 이런 것이 있었나 하는 것을 몇 개는 좀 새로 어, 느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강원도는 강릉과 원주다. 그렇죠. 지금도 있는 도시입니다. 경기도라는 것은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서울과 그 서울 주위의 땅을 어, 기라고 했다. 그래서 합쳐서 경기다 이렇게 되죠. 경상도는 물론 경주와 상주, 전라도는 전주와 나주, 그렇죠. 충청도는 충주와 청주, 평안도는 평양과 안주, 함경도는 함흥과 경성, 황해도는 황주와 해주다. 근데 이것이 이름이 그대로 항상 왔느냐 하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느 지역에 이러한 도시에서 어, 고을에서 어떤 반란이 일어났다, 변란이 일어났다 하면 이름을 좀 바꿉니다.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 회복시키기도 하고 막 그렇게 어, 바뀐 곳들도 몇 곳 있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이것이 조선 팔도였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조선 팔도는 이제 무슨 지방 무슨 지방하고 부를 때는 이제 강원도는 관동지방이다, 관동이다. 경기도는 기전이다. 여기 전자도 경기전이고 기도 경기기예요. 어, 서울을 왕성을 중심으로 일정한 주위를 얘기한다. 경상도는 이제 영남이라 하죠. 전라도는 물론 호남, 충청도는 호서, 평안도는 관서, 함경도는 관북, 황해도는 해서라고 한다. 근데 여기서 강원도를 가리키는 관동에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관동과 여기에 관서, 관북의 관은 같을 수도 있고 좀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뒤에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도라는 것이 무엇이냐? 도라는 것은 사전을 보면 우리나라 지방행정구역의 하나다. 물론 지금 기준입니다. 시와 군 따위를 관할한다. 이렇게 되죠. 전국 체전을 위해 각 도에서 선발된 선수들이 경기장으로 입장하고 있다. 막 이런 예문이 있었어요. 그리고 도라고 할 때는 도의 행정을 맡아 처리하는 지방관청을 또 도라고 합니다. 도청을 가리켰어도 막 편의상 도라고 했다. 예를 들어서 어, 어디 가십니까 하면 어, 도의 일 보러 가는 길이다 하면 이제 도는 도청에 간다는 막 그런 얘기가 되겠죠. 어쨌든 어, 도라는 이제 중요한 가장 상위의 행정구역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 도의 이름, 이제 각 도를 구성하는 대표적인 도시들의 이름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느냐 하는데 제가 관심을 가지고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강원도는 이제 강릉과 원주인데, 강릉이라는 것은 원래 고구려 때는 아슬라라고 불렀답니다. 아슬라 하면 아스라하다, 어, 어, 아스라히 멀리 이런 그런 뜻이 좀 뉘앙스가 있죠. 아마 그런 뜻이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나중에 신라가 통일이 되고 경덕왕 때 아슬라를 명주로 바꿨다. 명주. 명이라는 것은 좀 어둡, 어둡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스라하다 해서 명주로 아마 바꿨다. 이 시대에 어, 많은 이름을 중국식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막 주라든지 이런 것이 이제 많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고려시대에 들어와서 강릉이란 말이 이제 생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강릉이라는 이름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강릉이라 하면 사실 좀 어려운 한자인데 임영이라고 됐습니다. 임영, 임영. 지금도 강릉지방에 가면 아마 무슨 임영이란 막 그런 여러 가지 지역명이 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신사임당이 어, 쓴 그 어떤 어, 시조가 있죠. 어, 어머니를 이렇게 그리는 그 시조 보면 언제 내가 다시 저 어, 고개를 임영을 넘어가서 저 부모님께 갈까 하는 그런 게 나오죠. 어, 사친이라는 그 시에 보면 어쨌든 임, 지, 지금도 이런 임영이라는 낱말이 가끔 쓰인다. 그래서 강릉을 가리키는 어, 옛 이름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원주는 이제 신라가 통일하고 다섯 개의 작은 서울 오소경을 뒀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북원경이라고 있었는데 여기서 원을 따왔다, 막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원도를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관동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강원도에서 대관령 동쪽에 있는 지역이다. 대관령의 관과 관련돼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영동이란 말도 합니다. 관동과 영동은 이제 같은 말이다. 여기 영은 대관령을 말한다. 대관령의 동쪽은 영동이고 대관령의 관과 관련한 동쪽은 또 관동이라 한다. 같은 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관, 영동의 반대는 이제 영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기도는 보면 이제 경기라는 것은 에 대해서는 제가 한자이야기 오백칠십이 번째 시간에 나름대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걸 참고를 하시고요. 경은 물론 이제 서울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왕이 사는 곳. 그리고 기는 그 왕이 사는 곳 주위를 얘기한다. 보통 서울에서 왕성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 한 오백 리 정도 떨어진 곳까지를 일단 일반적으로 기라고 한다. 그리고 기전이라고 할 때 전도 마찬가지로 경기를 뜻하는 것이다. 나라의 수도를 중심으로 하여 사방으로 어, 뻗어나간 가까운 행정구역의 안을 얘기한다. 조선시대에는 경기도 일대를 기전이라고 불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경상도는 우리가 잘 알듯이 경주와 상주죠. 경주는, 어, 얼핏 보면, 어, 이제 경주는 사실은, 어, 고려 태조 왕건이 만들어준 이름이에요. 그 신라가 망하고 생긴 이름이다. 그전에는 물론 서라벌, 계림, 금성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었는데, 어, 신라가 망하고 나서 왕건이 만들어줬다. 왕건이 이제 경주의 경순왕이 항복을 했기 때문에 기분이 좋았겠죠. 그래서 통일을, 막 고려를 세웠다. 그래서 얼핏 보면 경순왕에게 시급으로 줬습니다. 그래서 경순왕의 경자이지 않느냐 생각하기 쉬운데, 경순왕의 경자는 공경할 경자예요. 경주의 경자는 경사경자예요. 예, 경순왕하고는 직접, 직접 관련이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주가 이제 예전에는 컸었죠. 그래서 상주다. 오히려 상자입니다. 그렇죠? 숭상한다, 고상하다 할 때. 옛 이름은 어, 사벌주다. 사벌, 사벌, 사벌하면 서라벌이라는 뭐 느낌도 좀 듭니다만, 에이디 막, 어, 이백사십구 년 이렇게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위상자의 상주로 바뀌었다. 오백이십오 년이다. 네. 근데 오백이십오 년이 될 때는, 어, 글쎄요, 막 실-, 신라가, 어, 어느 정도 관련은 됐을 수 있습니다만, 나중에 칠백오십칠 년이 되면 오히려 상자를 써서 상주를 합니다. 위상자에서 오히려 상자로 바꿉니다. 그리고 또 나중에 또 사벌주로 다시 돌아갔다가 또 다시 상주로 이제 들어왔다. 이것도 보면 이제 고려 왕건이다. 예, 구백사십 년이면 고려 왕건의 시대다. 이렇게 되겠어요. 위상자가 있는 상주가 있다면 하주도 있을 것이다. 하주. 네. 하주는 일반적으로, 어, 경남 창원 쪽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경상도란 말이 나왔다. 물론 영남이라는 것은 고개령이죠. 고개의 남쪽이다. 그렇죠? 어, 이것은 이제, 어, 주로 소백산맥의 남쪽이다. 조령과 죽령, 조령의 령 또는 죽령의 령. 어, 그래서 조령과 죽령의 남쪽이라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자료에는 조령의 남쪽이다. 문경 세제, 세제의 남쪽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영남을 교남이라고도 합니다. 교남. 네. 교는 아주 산이 아주 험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구 와이엠씨에이다 하면 대구 교남 와이엠씨에이다. 아직 교남이라는 것을, 어, 좀 쓰고 있는 것도 있다. 대구 대륜고등학교도 예전에 교남학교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전라도는 이제 전주와 나주지요. 전주의 옛 이름은 완산이다. 그리고 완산주 막 이렇게 됐다. 예. 견훤이, 어, 저기, 어, 도읍으로 정한 곳이죠. 그러다가 칠백오십칠 년에 이제 통일신라 때, 어, 전주로 이름을, 어, 이렇게 고칩니다.
여기에 보면 완이라는 것은 완전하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전도 온전할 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완, 완 대신에 전 뜻은 같은 글자라. 예, 이렇게 해서 어쨌든 전주로 바꿨다. 나주는 보니 어, 백제시대는 발라라고 했다. 예, 뜻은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발라라고 했다. 그러다가 나중에 금성이다. 어, 이렇게 하다가 어, 신라 효공왕 때, 어, 이때 이제 궁예가, 사실은 궁예 때인데, 어, 궁예가 어, 왕건으로 하여금 이쪽을 이제 저 견훤을 치게 하죠. 그래서 이쪽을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나주라고 했는데 그때가 신라 효공왕 때고 어, 궁예 때의 일이다. 그럼 여기 라라는 것은 여기에 발라에서 온 거지 않느냐 이런 생각은 듭니다. 어, 발라가 정확한 뜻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연결이 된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물론 전라도는 이제 호남이라고 합니다. 그럼 호, 호는 호수입니다. 호수의 남쪽이다. 그럼 호남에서 얘기하는 호는 어느 호수냐라는 것은 아직까지 논란이 많은 것 같습니다. 호는 뭐 벽골지, 김제의 벽골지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어 지금의 어 금강, 그렇죠? 금강을 예전에는 호강이라고 했다. 그래서 그쪽 남쪽이다. 뭐 이렇게 아직 학설은 없다. 또 어떤 사람은 실제 호수가 없다. 중국에 있는 호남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온 것이다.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래서 호는 어느, 어떤 곳이냐, 어, 사람들마다 주장이 많이 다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충청도는 예, 충주와 청주죠. 충주는 예전에는 신라 때 중원이라 했다. 중원경. 네. 그러다가 고려 태조 때 이제 충주부로 이제 충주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때 중원경이라는 것은 역시 나, 우리나라의 뭐 한반도의 그 중간쯤 되는 걸로 막 생각했는지 몰라도 그때 중앙탑이라는 걸 세우죠. 어, 국보입니다. 충주 탑평리의 칠층 석탑이다. 그리고 물론 충주에는 고구려가 지배할 때는 충주 고구려비도 있었다. 지금 이것도 국보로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근데 왜 충주라는 말, 충성충자가 나왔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단편적인 자료를 볼 때 이 지역 사람들이 고려가 나라를 세우는데 많이 어, 기여를 했지 않느냐. 그래서 충성스럽게 어, 이렇게 섬겼다 해서 아마 충을 주었지 않느냐, 그런 어, 자료를 어, 읽은 적이 있습니다. 자, 청주다. 청주 맑을 청이에요. 네, 이것은 사실은 어, 왜 청주라 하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어, 어쨌든 백제는 상당현이다. 상당. 네, 그리고 어, 서원경, 예, 신라 때 서원경으로 갔다가 어, 고려 태조 때 이제 청주로 되었다. 예, 상당, 지금도 남아있죠. 상당구 이렇게. 이것은 이제 호서라고도 하고 호중이라고도 한다. 그럼 이, 여기에 호자도 어, 호남의 호와 마찬가지로 어, 어느 호인지는 어, 저로서는 좀 알 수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안도다. 자, 북쪽으로 하면 이제 평양과 안주. 그렇죠? 평양은 어, 옛 우리말로 하면 부르나라고 했는 모양이에요. 뜻으로 보면 벌, 벌판이다. 그죠? 벌레다. 평양이라는 게 어, 넓은 그 평평한 땅이라는 것이에요. 양은 땅이란 뜻이에요. 예, 평양이다. 뭐 저는 가보지 않았습니다만 아무래도 어느 정도 평지가 있는 모양입니다. 이, 이것을 한자로 옮긴 것이 평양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렇죠? 예전에는 고조선이 여기에서 도읍을 정했을 때는 평양에 왕검성을 세웠다. 왕검성이라고 했다. 고구려 때는 장안성이라고 했다. 신라에 와서 이제 평양이라는 말이 나온다. 평양주 이런 말이 나온다. 그 평양의 별명이라 할까요? 어, 그것이 이제 유경이다. 평양의 어, 어떤 상징하는 나무가 아마 버드나무의 모양이에요. 유경이다. 버드나무 서울이다. 버드나무가 많았던 모양이에요, 평양에는. 그래서 일명 유경이라 한다. 지금의 이제 평양의 유경 호텔이라는 것도 결국 여기서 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안주. 자, 우리가 이북에 있으므로 사실은 잘 모릅니다. 어, 어쨌든 고려 때는 평원군이라고 했다가 나중에 이제 어, 서희, 어, 그렇죠. 서희 외교를 잘한 서희 때 어, 서희가 강동 육주를 돌려받고 뭐 구백구십오 년인가 어떤 성을 보수하고 평원, 평원군을 안북부라고 고쳤다. 여기에 이제 안자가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조선에 들어와서 안주라고 했다라는 기록을 읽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어, 평안도는 어, 관서라고 한다. 자, 앞에서 관동은 대관령이었습니다. 어, 평, 평안도하고 대관령하고는 좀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관서는 철령관의 서쪽이다. 철령. 그렇죠? 제가 지도를 보니까 여기 함경남도와 강원도 접하는 것. 지금의 우리의 강원도는 아니죠. 우리 강원도는 이렇게 해서 이분에 있는 것인데 옛 기준으로 보면 강원도가 접하는 것이다. 철령에 있는 어, 어, 높은 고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어, 철령관의 어, 기준에서 북쪽은 관북이다. 서쪽이 이제 관서다. 그래서 어, 지금 평안도를 얘기한다. 그리고 철령관을 기준으로 해서 이것이 어, 전체가 관동이다. 어, 이 관의 동쪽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대관령을 기준으로 해서 대관령의 동쪽, 뭐 조그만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이 부분을 해서 지금 현재 우리는 어, 우리 강원도를 막 관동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철령은 보면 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운 시조에 보면 백사 이항복이 어, 광해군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이제 저 북청으로 어, 유배를 갑니다. 그때 철령을 지나죠. 지나면서 읊은 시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어, 철령 높은 봉에 쉬어가는 저구름아, 고신 원류를 비삼아 뛰어다가 님 계신 구중심처에 뿌려본들 어떠리. 이렇게 이제 충성스러운 마음을 담아서 이제 시를 남기고 갑니다. 그 해에 귀양 가서 죽습니다. 백사는. 그런데 광해군이 나중에 그 시를 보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백사를 불러야 되겠다 했는데 이미 어, 돌아가셨다 하는 막 그런 얘기를 제가 읽었습니다.
자, 이제 함경도다. 함경도는 이제 함흥과 경성이다. 거울 경자요. 함흥은 이제, 어, 윤관이 여진을 정벌했죠. 거기서 나온 동북 구성의 하나인데 함주라고 했다. 함주. 네. 우리가 함흥차사라고 할 때 이제 여기 함흥이에요. 이 함흥이 이제 관, 그쪽의 지방에서는 가장 큰 지역이었다. 어, 특히 조선시대에서는. 왜냐하면, 어, 조선 태조 이성계가 여기서, 어, 많이 자랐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성계가 있는 함흥으로 이제 차사를, 사신을 보내죠. 근데 돌아오지 않았다. 그래서 함흥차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금도 아마 이북에는, 어, 이 예전에 뭐 어떤 집이라 건물이라든지 이게 좀 남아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경성이다. 경성은 이제 거울 경자, 성성자다. 이것은 어, 원래 여진, 여진족의 말이다. 여진족의 말에 목란구라는 게 있는데 이것이 거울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자말로 이제, 어, 바꾸다 보니까 거울 경자로 써서 경성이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어, 막 이렇게, 어, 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이죠. 천삼백구십팔 년은, 어, 조선이 들어서고 얼마 되지 않았다. 막 이것은, 어, 관북이다. 아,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관북. 함흥은 이제 원산, 원산 조금 위에 있다. 그렇게 되겠죠. 경성은 이쪽이다. 여기는 이제 청진 바로 밑이다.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지금 이북이다 보니까 우리가, 어, 이쪽 지리를 잘, 잘 구체적으로 모르는데 함흥, 경성, 어, 함흥냉면 그런 생각이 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황해도. 황해도는 황주와 해주다. 왜 황주라고 했느냐? 왜 해주라고 했느냐? 황주는, 어, 땅이 누런 흙으로 된 넓은 평야가 있는 곳이다. 그래서 그 지역의 땅이 토양이 아마 색깔이 좀 누런색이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자료를 읽어보니 위성사진을 보면 이 토양이 좀 붉은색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테라로사, 예, 테라는 흙이란 뜻이죠. 로사 붉은. 그래서, 어, 붉은 빛의 태양 또는, 어, 토양. 그래서 누런 빛이다. 그래서 이름이 황주다. 아, 막 그렇게, 어, 지어졌다는 것을 읽었고요. 해주는 이제 바다 해다. 남쪽으로 큰 바다에 임한 곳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해주는 보면 여기 있는데 해주 아래 이렇게 바다가 크다 있다. 뭐 이렇게 볼까요? 네. 그리고 이제 이 황해도를 이제 해서지방이라고 합니다. 해서. 왜냐하면 이제 서울과 이 서북지방을, 어, 왔다 갔다 하기 위해서는 예성강구의, 어, 벽란도 진을 반드시 건너야 한다. 그래서, 어, 서쪽 바다를 건너야 한다 해서 해서지방이다. 막 이렇게 어, 지었다는, 어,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이제, 예, 우리가, 어, 강원도부터 황해도까지 옛 조선 팔도, 어, 그리고 왜 이렇게 만들어졌느냐, 이들의 도시의, 어, 이름은 어떻게 되느냐, 어, 왜 그렇게 이름을 가지느냐 중에, 어, 몇 가지라도 여러분들이, 어, 새롭게 알았으면, 어, 제가 보람이 있겠다 이런 생각이, 어, 듭니다. 네, 오늘 조선 팔도, 네, 조선 팔도라는 것을 한번, 어, 나름대로 조금 더 깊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